원가회계 손익을 스루풋 손익으로 세계 최초 실전 분석 공개하는 skyear 홀딩스입니다. 에스엘 이천이십일 년도 경영실적을 스루풋 회계로 분석한 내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제로 현대차가 납품 대금 지급 속도를 빨리 해주면 납품 가격을 인하해 줄 수 있을까라는 질문형의 부제를 달았고요. 어, 부가적으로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은 검증이 불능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스엘은 현대차에 주로 납품하는 부품 공급업체가 되겠습니다. 매출액은 이조 원을 달성해가지고 전년도보다도 십사 점 칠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근데 이천 년도는 이천십구 년도에 비해서 이십삼 점 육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이천이십일 년도는 십팔 점 사 퍼센트로 매출 증가율보다도 매출 재료비가 더 올라갔고, 이천 년도는 상대적으로 덜 증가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스루풋은 이천이십일 년도는 팔 점 구 퍼센트 증가한 것에 비해서 이천 년도는 삼십칠 점 이 퍼센트로 크게 상승했었습니다. 증가했었습니다. 스루풋율로 볼 때도 이천이십일 년은 이 퍼센트가 스루풋율이 내려갔는데 이천 년도는 삼 점 구 퍼센트, 사 퍼센트가 상승했었습니다. 운영비용은 팔 점 칠 퍼센트 증가했고요. 이천이십 년은 이십일 점 이 퍼센트가 증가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마진이 좋으니까 비용도 많이 쓴 건지, 비용을 많이 쓰면서 그 효과로 매출이 늘어난 건지, 그거의 그 상관관계는 이 손익계산서 내용 보고서는, 음, 확인할 수는 없죠. 그러나, 어, 이런 운영 비용을 많이 쓴 것은 그만큼 판매 활동을 더 열심히 했다라고 인식하게 됩니다. 어, 티오이 생산성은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 년 동일하게 그 동일한 수준을 나타내고 있지만 이천이십 년도는 이천십구 년에 비해서 무려 영 점 일사 포인트가 상승했습니다. 따라서 에스엘은 이천이십 년도에 경영 실적이 이 삼 개년으로 봤을 땐 최고조에 달했었다라고, 어, 볼 수 있겠습니다. 영업이익은 천삼백억 원으로서 원가회계보다는 이십구억 원 적은 수치입니다. 이것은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재고자산 명세를 보면은요, 어, 상품, 제품, 재공품을 더블유씨에이아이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라고 범위를 정의를 하고요. 구십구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근데 이천이십 년은 사백오십팔억 원이나 크게 감소했었습니다. 에, 전체 재고는 이천이십일 년에 백사십억이 증가했고 이천 년도는 이천이십 년도는 삼백삼십칠억 원이 감소했었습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를 보면은 두 가지 엠씨 매출원가 재료비로와 그 다음에 오이 운영비용 두 가지로 크게 decoupling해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매출원가 재료비 엠씨는 십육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운영비용은 팔 점 칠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 년도 매출 재료비 십육 점 이 퍼센트 증가가 어, 된, 됐고, 예, 여긴 별도로 표시 안 했습니다만 매출원가 재료비는 십구 점 사 퍼센트가 증가했는데 이 차이가 좀 심하게 나는 것은 재고자산의 변동폭이 컸기 때문에 그렇다. 우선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운영비용 중에서 주요 비용으로서 인건비가 사천억 원대가 지급이 됐고요. 전년보다 금액상으로 오 점 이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만은 운영비용 비율로는 이 점 이 퍼센트 감소 하락했습니다. 직원 수가 삼십구 명 줄었고요. 그 대신 이천이십 년도에는 전년도보다도 크게 한 삼백 명가량이 더 증원이 됐었습니다. 이게 뭐 아마 공장 증설 때문에 예, 이렇게 직원들이 증가했다고 저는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평균 임금을 보면은 이천십구 년부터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가 아까 운영비용이 크게 증가했다고 했는데 예, 영업활동비를 많이 쓴 것도 있겠지만은 예, 임금 인상률이 무려 십칠 점 칠 퍼센트나 에스엘은 크게 인상을 시켰었습니다. 아마 이렇게 인상할 수 있었던 것은 판매가격 어, 상승도 동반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운반비가 어, 이천십구 년에 비해서는 뭐 매출 증가에 따라서 당연히 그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겁니다만, 예, 거꾸로 이천이십일 년도도 어, 증가는 했습니다. 그러니까 매년 한 삼 퍼센트 안짝으로 어, 지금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가공 비율은 음, 완성차 업체는 한 이십 퍼센트 선인데요. 어, 삼십이 퍼센트에서 이십구 퍼센트로 왔다 갔다 하는 범위 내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를 보면은 가공 비율이 올라간 것은 상대적으로 어, 재료 비율이 그, 그만큼 내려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와서 가공 비율이 떨어진 것은 상대적으로 어, 재료비가 어, 상승했다. 이런 인식을 하게 됩니다. 피큐 총 제조 비용은 에, P는 회사가 대-, 제시한 비성분 데이터를 가지고 산출하는 것이고요. 총, Q 총 제조 비용은 skyear 홀딩스가 재고자산 증감액을 반영해서 매출원가를 역산해서 산출해내는 금액입니다. 오십구억 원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것은 다음 장에서, 어, 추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재고자산 회계 투명성 이 단계에서, 어, 이 비성분 재고자산의 변동액대로 해석하면 매출원가를 줄여서 매출이익이 더 나오도록 조정했다고 볼 수 있는데 삼 년 연속 동일한 해석이 나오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요, 이 더블유씨에이아이는 요게 실질적으로 재고가 증가한 건데요. 어, 회사 데이터는 백오십팔억 원이 증가한 것으로, 어, 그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이것은 반대로 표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뭐, 그 로직은 별도로 말씀 안 드리고요. 총 제조 비용 차이가 그래서 오십구억 원이 나는 겁니다. 어, 그래서 변동 기준, 변동 그 범위 기준을, 어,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에, 비더블유씨에이아이 증감액, 즉 원재료라든지 저장품, 그 다음에 미착품까지 포함한 증감액을 가감해 주어도 갭 투로 여전히 차이가 난다. 이천십구 년은 백육십칠억 원이나 차이가 난다. 그래서 이 단계가 나름대로 그 제조원가 매출, 어, 제조원가가 아닌 재고자산 매출원가, 어, 회계 투명성을 검증하는 데 중요한, 어, 단계인데요. 이 단계에서 패스를 못하기 때문에 의문점이 남습니다. 또한 에, 삼 단계로 남아있는 거가 현금 흐름표 기준으로 전체 재고자산의 증감액을 검증해 보는 것인데요. 회사가 이 현금 흐름표에 에, 재고자산의 증감액을 공시를 안 하고 있습니다. 안 한다는 것 자체가 신뢰도가 떨어지고 검증이 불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투명하지 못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에, 경영지표로 가서요. 음, 재고 회전율이 일 점 이사 회전 내려갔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도는 이천십구 년에 비해서 엄청 어, 크게 상승을 했죠. 증가를 했죠. 그 다음에 티오이 생산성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크게 상승을 했고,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임팩트, 음, 임팩트는 미래 가치라고 인식을 하는데 사 점 이 퍼센트 정도뿐이, 어, 상승을 하지 않았습니다. 총 자산 회전율이 일 점 일오로 제조업이 일을 넘기기가 어려운데 일 점 일오면은 상당히 그 사업 활동을 왕성하게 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매출 채권 회전율은, 어, 사 회전인데 이것은 일 년에 어, 수금하는 기간이 일, 한 번 수금하는데 삼 개월이 걸린다. 아, 그만큼 현대차가 돈을 늦게 주고 있다 라는 해석이고, 어, 되는 거고요. 에스엘 회사 자체는 납품, 자신들한테 또 납품하는 협력업체나, 어, 원자재 공급업체한테 대금 주는 속도는, 어, 더 빠릅니다. 이것은 납품업체한테 그 잘해준다는 의미로도 해석은 되지만, 에, 그 에스엘의 원자재를 공급하는 업체가 시장 우위적 입장이 있기 때문에, 에, 돈을 빨리 주지 않으면은 안 될 상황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재고 회전율은 이십팔 회전이나 했는데, 에, 수금 속도가 좀 느리다는 거 하고요. 또 매입 채무 지급 속도는 좀 더 빠르지만은 이 매출 채권 회전율과 수금 속도를 대비하면은 이 채권 수급률은 영 점 일사 속도밖에는 안 된다. 물론 이천이십 년보다는 약간 증가했습니다만은 매출이익이 늘어나고, 어, 그런 상황에서 이 수금 속도는, 음, 상대적인 수금 속도는 느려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손익계산서상으로는, 어, 계속 그 상승세인데, 에, 수금하는 속도가 느려진다고 하면은, 어, 뭐 야구에서 얘기하듯이 끝날 때까지 수금이 완료될까지는 실제 번 돈이 아니다, 음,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근데 현대차를, 어, 이미 그 이 분석 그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어, 현대차의 매입 채무 회전율은 오 점 이 회전이었습니다. 지급 속도가 오 점 이 회전인데 이 에스엘은 사 회전 밖에 수금 속도가 안 된다 하는 것은 이 차이가 물론 당연히 나겠죠. 어, 그 현대차도 어, 그 원자재를 또 구입하는 데가 뭐 다양하게 뭐 여러 군데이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같을 수는 없을 겁니다만, 그래도 그 차이가 일 점 이 정도 나는 것은 요거는 조금 이상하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어, 원재료 가격 상승은 못합니다. 죄송합니다. 인정이 됩니다. 오십삼 기 이천이십 년도 원재료 가격 변동은 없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재료 가격은, 어, 이십사, 이십한, 어, 오 퍼센트대로 상승을 했습니다. 손익계산서의 추론은 원재료 가격이 하락했을 것이라는 예상이었다. 그러나 변동은 없다. 아, 요, 저기, 오십삼 기하고 오십이 기가 그렇다는 얘기죠. 회사의 데이터 공시의 신뢰도는 떨어지는 것으로 판단이 된다. 이런 의견이고요. 예, 제품 가격은 이천이십 년도에도 내려가 있는 거로 공시가 되어 있고, 어, 주석이 이천이십일 년도도, 어, 올라간 것은 거의 없이 내려간 품목들이 많은데, 예, 인상된 품목은 디알엘 램프라는 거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인상 십구 점 칠 퍼센트나 인상이 된 것은 케이 파이브에 들어가는, 현대차 케이 파이브에 들어가는 이시프터라는 것이 십구 점 칠 퍼센트나 가격이 인상이 됐습니다. 아, 그래서 원재료 가격 상승은 입증이 되나 제품 가격 변동 없으면 성립하기 어렵다. 케이 파이브 시프트 가격은 십구 점 칠 퍼센트나 상승했다. 특히 이천이십 년도는 제품 가격이 전반적으로 하락했다. 그런데도 이익이 크게, 크게 증가했다는 것은 모순으로 보인다. 이천이십 년도가 상당히 그 생산성도 크게 증가했고, 어, 이익도 많이 냈는데 가격이 내려갔는데도 어떻게 그렇게 이익을 많이 냈느냐 하는 것은 좀 모순 아니냐. 물론 재고 회전율도 그 상승한 부분도 있긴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판매 가격이 상승을 해야 이익도 나는 거니까, 음, 그 부분이 판매 가격이 이렇게 그 내려간 품목들이 더 많은데 그 이해를 하는데 모순이 일어난다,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현금 재무제표로 와서요. 캐펙스, 어, 자본적 지출은 사백삼십사억 원을 투자를 했습니다. 그리고 관계기업, 종속기업, 관계기업 비율은 십일 퍼센트로 산출이 되고요. 이에이티 세후 현금 순이익은 이천육백사십삼억 원입니다.
어, 수익률 산출로는 십구 점 팔 퍼센트로서 팔 퍼센트로 전년보다 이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채권자한테 이십억 가까이 더 추가로 빌렸는데 거의 무차입 경영을 하고 있는, 어, 수준입니다. 주주잉여 현금 흐름은, 어, 이백삼십억 원을 주주에게 현금이, 예, 돌아갔습니다. 어, 그 다음에 에프이엠, 음, 최종 천칠백구십오억 원의 현금이, 예, 유입이 됐습니다. 현금 버퍼율은 이십일 점 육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이익잉여금률은 백오십육 퍼센트로 전년도보다 상승했습니다. 어, 누적 자본 성장률도 이 점 오삼으로 전년도보다 상승했습니다. 주가를 보면은, 어, 이만 삼천육백오십 원으로서 이천이십 년도 말 대비 무려 칠천사백 원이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어, 잔고가격 대비 팔십이 퍼센트 선밖에는 되지는 않습니다. 어, 저평가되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좀 더 올라가도, 음, 되는 상황은 아닌가 그런 생각은 해봅니다. 물론 회계 투명성이 검증 불능했습니다. 어, 신뢰도가 떨어지는 기업은 저는 주가가 올라가서는 안 된다 이렇게 보는, 어, 개인적인 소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 퍼센트 이상 주주를 보면은요, 에, 이성엽 씨, 이충곤 씨, 이승훈 씨 해서, 어, 그 세 분의 그 지분율을 합치면은 오십 퍼센트 이상을 지분을, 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경영권 방어는 충분히 가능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스탠리 일렉트릭이라는 기업이 육 점 칠오 퍼센트를 그 가지고 있는데 아마 그 이 주요 그 제품 생산 제품의 어떤 기술 제휴선 아닌가. 아, 왜냐면 이제 램프, 주로 엘이디 램프 이런 거를 생산해서 현대차한테 납품함으로 인해 가지고, 어, 자동차의 그 어떤 그, 어, 은근함과 그 미려함 이런 거에 그 조명이, 음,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어, 때문에 이 스탠리라는 일, 전기회사, 어, 거기가 아마 그 기술 제휴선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상상을 해봅니다. 외국인이 십사 점 칠오 퍼센트로 역시 관심을 가지고 있는 대상 업체가 되겠습니다. 이상, 어, 에스엘 이천이십일 년도 실적을, 어, 스루풋 회계로 분석한 결과를 말씀드리면서 에스엘은 회계 투명성을 많이 개선해야 되겠다라는 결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